아, 남포동 요번에 전에 극장, 요 극장 한 자리 같은데 그 골목에 신축, 어, 신축, 신축, 어, 오피스텔 같은데, 예, 임대, 임대가 나와 있습니다. 임대, 예, 임대가, 예, 평수가 꽤 넓은 것 같은데, 이게 좀, 어, 요, 요, 박사 부동산 연합에서 내부에서 이리, 예, 그, 올려놓은 것 같습니다. 내부에서, 아, 내부에서, 아, 평수는, 어, 그리, 막, 여러 개, 임대 매매나 여러 개 지금 돼가 있는 것 같은데요. 여러 개 돼가 있는 것 같은데요. 예, 여기 있습니다. 요 차량이 있어갖고 자세히 촬영을 못 하겠는데, 예, 이렇습니다. 차량이 있어서 촬영 못 하고, 예, 요거 올리겠습니다. 요, 이게, 이게 대형 건물입니다. 위쪽으로 올려 보겠습니다. 예, 대형 건물입니다. 예, 대형 건물 일 층 정면 왼쪽 구석에 있습니다. 왼쪽 왼편 끝, 끝이네요. 왼편 끝에서 여기 전화번호 나옵니다. 일로 전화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부산 남포동. 요 주변 한번 돌아보겠습니다. 요 차가 한 대 대나갖고, 예, 차가 한 대 대나갖고, 예, 차가 한 대 대나갖고, 이쪽 이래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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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는 자갈, 자갈치입니다. 자갈치고, 예, 여기입니다. 현장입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이것으로서 촬영을 마치겠습니다.